삼월 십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 복된 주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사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동안 건강상의 문제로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지 못했던 우리 박영숙 권사님, 이렇게 건강 주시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의 인생을 주께서 책임져 주시옵시고 더욱 건강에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모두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인정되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정치적으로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안정을 되찾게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극복되게 하시고 분열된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개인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주께서 하나씩 살펴보시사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것이 있으면 책망해 주시옵시고 권면하실 것이 있으면 권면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 주께서 살피시사 당신의 권능으로 채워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막혀있는 부분은 뚫어주시옵시고 얽혀있는 부분은 풀어주시옵시며 모자라는 부분은 넘치도록 채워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험한 세상에서 좌우로 유혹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말씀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동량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새벽마다 자녀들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를 그들이 기억하게 해주시어서 시간이 가고 세대가 갈수록 더욱 뿌리 깊은 믿음의 가문이 만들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병든 이들을 불쌍히 여기사 주께서 친히 방문하여 주시어서 피 묻은 손으로 안찰하시사 어서 빨리 건강을 되찾게 하시고 모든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무너진 일상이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묻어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합니다. 시작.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백육십일 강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학교에서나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진실을 말하라 이렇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말하는 것과 거짓을 말하는 것 가운데 어느 것이 쉽고 어느 것이 어려울까요? 플라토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자는 그 누구보다 미움을 받을 것이다. 진실을 말하게 되면은 좋아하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미워하고 싫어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관계된 많은 일들이 진리나 공의보다는 거짓과 속임에 의해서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옳고 그름보다는 이익과 손해에 서다 보니까 진실을 말해서 손해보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미워하게 됩니다. 이런 사회를 우리는 병든 사회 이렇게 부릅니다. 특별히 어떤 사회든지 간에 자신의 이익이나 다른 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거짓된 증언, 위증이 만연한다면은 그 사회와 공동체는 실로 중병을 앓는 사회 공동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위증, 거짓 증언의 문제는 굉장히 중하게 다룹니다.
형법 제십 장 위증과 증거인멸의 죄를 보면은 제백오십이 조 위증, 모해 위증, 법률에 의하여 선서한 증인이 허위의 진술을 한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하여 피고인, 피의자 또는 징계 혐의자를 모해할 목적으로 전항의 죄를 범한 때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법정에 선 증인은 오른손을 들고 형사소송법 제백오십칠 조 이 항에 정해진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런 증인 선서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증죄로 기소되는 인원이 연평균 천육백칠십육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증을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한국인 특유의 온정주의를 꼽을 수도 있고 의리를 중시하는 문화를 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큰 이유는 거짓 증언의 대가로 금전이 오가고 각종 이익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위증으로 인해서 실체적인 진실이 가려지게 되고 사실이 왜곡되게 됩니다. 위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법원이라고 하는 이 존재 자체가 그 체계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되고 억울한 피해자를 만들게 되고 사회 전체를 나아가서 거짓으로 병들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이 거짓 증언은 매우 엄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잠언 육 장 십구 절 상반절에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쭉 열거하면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구약율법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십계명의 제구 계명에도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거짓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카자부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카자부는 단순히 거짓말한다, 거짓말쟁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서 자기 마음에 옳다고 생각하는 거짓을 진리라고 말하는 것을 카자부라고 합니다. 주석가인 매튜 헨리는 이 거짓 증거를 세 단계로 나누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어떤 문제에 대해서든 그릇된 말을 하는 것. 거짓을 말하고 모호한 말을 쓰면서 어떤 식으로든 이웃을 속일 계획과 방법을 고안해내는 것.
두 번째, 이웃에 대해서 부당하게 나쁜 평을 하는 것, 곧 평판에 편견이 더해지게 하는 것. 셋째, 법정에서 거짓으로 증언함으로 당사자가 저지르지 않은 일에 대해 혐의를 갖게 하는 것. 법정 바깥의 일상적인 대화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경우도 있음. 자, 이 셋 중에서 다 심각하지만 가장 심각한 것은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법은 우리 시대를 견인하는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입니다. 법적인 영역에서 거짓으로 증언하는 것을 가리켜 위증이라고 하죠. 이 법정에서의 위증은 한 사람의 죄의 유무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그 사람의 생사까지 결정짓기 때문에 가장 악랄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정에는 거짓말을 하는 증인뿐만 아니라 솔직하지 못한 법조인들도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법조인들이 거짓에 물들면은 이 사법체계 전체가 불신이 되고 흔들린다는 점에서 매우 심각합니다. 이 구약시대 유대인들에게는 이 성문화된 율법이 있었고 율법의 시행령이라고 할 수 있는 규정들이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재판 제도를 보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공정한 재판에 도움이 될 증언을 거부할 경우에 거짓 증언과 마찬가지 취급을 했습니다. 레위기 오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그러니까 사실을 말하지 않는 죄가 거짓을 말하는 죄만큼이나 큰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한 명밖에 없을 때는 유죄 판결을 내리지 않습니다. 사형 선고의 경우는 물론이고 모든 범죄에 대해서 한 사람의 증인만으로는 유대인들은 판결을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두세 명의 증인이 있어야 한다, 그런 표현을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법을 보면은 이 증언이 지닌 책임이 얼마나 막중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돌로 쳐서 죽이는 형벌이 있었는데 이 형벌의 집행에 적용되는 원칙을 신명기 십칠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해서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자, 법정에서 위증한 사람에 대한 처리 원칙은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이하에 나와 있어요. 먼저 재판관들은 이 문제를 자세하게 조사해서 그 증언의 진위 여부를 밝혀낸 후에 그 증인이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이 되면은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러니까 거짓 증거하는 사람을 엄하게 처벌하도록 하신 이유는 신명기 십구 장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십구 장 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이십 절에는 그리하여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위증이 발각나서 자기가 해를 끼치려고 했던 그대로 처벌을 받은 사람은 같은 죄를 다시 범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를 부당한 죽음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위증을 한 경우라고 하면은 그 위증 때문에 위증한 사람이 똑같이 목숨을 잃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지요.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말을 하면서 믿음의 공동체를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진리와 진실은 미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과 스데반이 박해를 경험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거짓 증인 때문에 괴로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짓 증인들 앞에서 떳떳할 수 있도록 흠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짓 증인들 앞에서 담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키워야 합니다. 순간적인 유혹에 넘어가 거짓 증언을 하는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혀를 잘 단속해야 합니다. 거짓 증언은 법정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이웃에 대해서 부당하게 나쁜 평을 하는 것도 거짓 증언에 해당이 됩니다. 이웃과 나누는 대화 속에서 누군가에 대한 평을 하는 것도 일종의 증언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다섯 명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남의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법적인 구속력을 갖습니다. 이웃에 대해서 거짓으로 나쁘게 말하는 망령된 증인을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거짓으로 증거하는 것을 폭력과 전쟁에 비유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우리가 손과 발로 범하는 범죄가 잘못된 것인 것은 잘 압니다. 그러나 혀로 범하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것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의 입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생명을 빼앗는 경우는 아니더라도 거짓 증인으로, 거짓 증언으로 이웃의 평판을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고 이웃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반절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이 구절을 원문대로 직역하면은 듣는 사람은 계속해서 강하게 말하느니라. 듣는 사람은 계속해서 강하게 말하느니라. 거짓 증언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더 나은 증거가 제시되면은 그 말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증언을 하는 사람은 어떠한 반대 증거, 증거에도 굴하지 않고 자기의 입장을 고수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여러 가지 견해나 증거를 제시해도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자기 말을 바꾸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진리편에 선 사람은 담대하고 초지일관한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기적인 욕심을 쫓지 말고 항상 진실 편에 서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결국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진실을 숨기고 거짓 증언을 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진실을 포기하도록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진리가 승리한다, 이 절체, 절대적인 진리를 믿고 유혹과 관련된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진리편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스바냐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물 속에서 찬송하시겠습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실 때에는 여전히 삼 년이 넘어가도록 전쟁이 그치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전 세계 서른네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크고 작은 분쟁과 다툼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포악한 독재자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국가의 어지러운 정치가 어서 빨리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극복되기 위해서, 의료 분쟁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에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올해 캐치프레이즈처럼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해, 삶과 신앙과 인격의 목표가 달성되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